사회가 극우화되고 있다. 이런 진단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는 근거를 혹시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제가 아까 쭉 근거를 말씀해 드렸는데
저한테 충분한 시간을 드리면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하십시오.
극우라는 용어가 뭘 말씀하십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권영세 국민의힘 대표가 극우입니까?
보수와 극우의 차이. 극우에 동의하고 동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극우를 의원님 표시하신 그래프 보면 극우가 사십 퍼센트가 넘는 거로 그러셨거든요. 우리 사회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극우입니까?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 그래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그거 아까
설명을 해보세요. 제가 지금 그렇게 진단했는데 동의하시는지. 다른, 자,
극우라는 그 개념에도 동의하지 않고 이 수치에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김문수 장관께서는 보수 정치인이십니까? 극우 정치인이십니까?
저는 자유민주 정치입니다.
둘 중에 어느 쪽이시냐고.
네?
둘 중에 어느 쪽이십니까?
둘 중에 하나가 아니고 저는 보수도 아니고
자유민주 정치인은 보수 쪽입니까? 극우 쪽입니까?
저는 자유민주주의가 대한민국에서 매우 진보적인 정치로 생각합니다. 특히 친북, 이런 반기업, 친, 반미, 반일은 그것은 극좌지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반미가 어디가 있습니까?
반미 지금 미 대사관 앞에 가보십시오. 반미 운동하고 걸핏하면
아주 극소수 있죠. 아주 극소수.
극소수가 아니죠. 지금 뭐 저는 우리 의원님 말씀하시는 그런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제가 경험을 다 하고 있는 거 저도 예.
자, 좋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장관님, 극우 세력이 국민의힘을 먹어버려서 사실상 보수정당의, 보수정당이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다. 이런 진단을 어떻게 보십니까? 제 진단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 이거 굉장히 의원님께서 큰 질문을 던지시거든요. 이 의정단상에서 짧은 시간 내에 답변을 드리면 자칫 오해가 일어나고 그 때문에 불필요한 대리 갈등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저와 함께 어떤 언론 매체를 통해서 뭐 무한, 무제한 끝장 토론하신다면 제가 응하겠습니다.
그러면 전광훈 씨는 보수입니까?
전광훈 목사는 목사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목사입니다.
아, 정치 성향을 묻고 있는 겁니다.
예?
정치 성향. 같이 정치하셨잖아요, 한때.
정치 성향은 저, 전광훈 목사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목사입니다.
전광훈, 김문수 이런 분들은 다 자유민주주의 수호자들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이 민주공화국의 헌정 질서를 부정합니까?
그런 분들이 내란을 옹호합니까? 그런 분들이 친위 쿠데타를 정당하다고 합니까? 그런 분들이 내란 수괴를 구출해내야 한다고 합니까?
아니 지금 내란이 누가 내란입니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는 그런 말씀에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사법 절차가 내란 우두머리로 기소했습니다.
아니 그건 저는 기소를 하셨지는 몰라도 기소하면 의원님, 이재명 대표가 이재명 대표가 기소됐다고 해서 그러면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것입니까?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와 법 질서를 부정합니까? 법치를 부정하시는 거예요?
그건 헌법 위반이죠.
윤석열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내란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아니 이재명 대표가 기소가 많이 돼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기소가 많이 됐다고 해서 그 죄가 확정됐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재판이 끝나기 전에 재판을 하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보시냐고 제가 물었습니다.
아, 제가 볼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 재판에 의해서 결정.
아, 눈이 안 보이십니까?
예, 저는
그럼 그렇게 알겠습니다. 잘 보이시지 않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